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당신 찬미 전하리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당신 사랑을 전하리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당신 찬미 전하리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 당신 사랑 전하게 하소서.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당신 찬미.
목사님 뭐가 필요합니까? 난 필요 없다. 이제 내가 제2의 인생을 내가 살아가려고 하는데 당신네들이 나한테 찾아온다면 내 인생이 뭐가 되겠냐. 나를 쉬게 해달라. 목사님 그렇게 낮아지며 말씀을 하시더라는 것이죠. 내가 이 교회를 세웠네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찬양과 목사님 말씀에 이어서 우리 원장님 그동안에 30년 동안 이곳에서 사역한 그 스토리를 소개.
을 보니까 네, 별로 안 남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늘 감사한 거는 하나님이 소외된 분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 그러한 마음을 주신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착한 사람도 아니고 다른 사람하고 그렇게 특별하지도 않고요. 네, 어찌 보면 못되고 버려진 나무막대기 같은.
열어주소서. 당신 사랑 전하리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당신 찬미하는 노래하리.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당신 사랑 전하리다.
장로님.
나무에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아, 비료를 하십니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이제 막 봄철이 돼가지고 풀도 많이 나오고 이제 요 과수원에
내 입이 당신 찬미 전하리다. 주님 제 입술을
예, 요 살구나무를 해서 또 뭐 수확해서 또 좋은데 또 쓰시는 것 같은데, 예, 아주 이렇게 보람되고 도움들어서 좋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파이팅. 예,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일단은 뜻깊은 자리에 이렇게 오게 돼서 참 기쁘고요. 그동안 참여를 잘 많이 못했는데 앞으로 열심히 참여해서 힘이 닿는 한.
네.
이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 만물을 나와서 또 이렇게 또 봄을 맞이해서 또 사랑을 또 섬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심이 감사합니다.
열어주소서. 당신 사랑 전하리다.
또 감사합니다. 우리 서울 김포 영광교회와 또 우리 박영민 목사님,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오늘 또 이게 대단위 마을 뜨란채에 와서 이렇게 야외 봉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사랑 나눔 봉사회가 더 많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콥소 용사님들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 텃밭은 한 300평 텃밭이고요. 여기에 과일나무, 그리고 감자, 마늘, 상추 이런 것들 작물들을 심어서 여기에 생활하고 계신 분들이 이 농작물을 또 재배하고 또 판매하셔서 본인들의 이제 그 자활할 수 있는 또 외부에 나가서 본인들의 이제 자립 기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코뿔소 사랑나눔에서 시흥 신천동 소재 대단위 마을 때란차에 와서 우리가 조금이나마 그 일서도끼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곳은 노숙인들을 보호하는 와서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는 이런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거기에 와서 우리가 이렇게 봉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하고요. 우리
주소서. 내 당신 사랑을 전하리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당신 찬미 전하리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 당신 사랑 전하게 하소서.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예, 우리가 와서 보니까 너무너무 저희가 정말 사랑의 그 섬김을 잘 하시고 계시네요.
음.
그래서 원장님 너무 존경스럽고 또 저희가 이 만두, 납작만두 하는 것도 배우고, 또 같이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너무 감사했어요.
네.
고맙고요. 맛있고요.
네.
너무 맛있어요.
찍고 있어요?
얇게 하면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당신 찬미 전하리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 당신 사랑
그러면 우리가 또 감동되고.
지금 만드는 거는 납작만두고요. 우리 권사님들 여고생 시절에 분식집에서 납작만두 파는 거 드셔보셨나 모르겠어요. 저희도 예, 이 납작만두를 1차 찌고 그 다음에 기름에 튀겨서 우리 여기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드릴 겁니다. 예, 이 납작만두는 추억을 담고 있는 그런 만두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맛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당신 사랑 전하리라.